20억 이벤트 정산 기준.
오빠 안녕하세요. 생일 축하드려요.
아, 네, 고맙습니다. 네, 아유, 지연둥아. 아이고, 사진 그렇게 이제 찍은 게 아니라 아이폰을 이제 거꾸로 이렇게 잡아 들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찍어야지. 이제 이렇게 딱 찍는 건데, 이제 아이폰 이제 딱 이렇게 뭐 딱 정방향으로 사진 찍는 이런 이제 저희 방금 지연둥이 같은 그런 친구들이 이제 보면 아직 때묻지 않은 아주 순수한, 네. 합격! 네. 갤럭시 폰이요? 갤럭시 폰 쓰는 그런 이제 친구들도 합격이죠. 또 저 뭐야, LG 폰은 이제 철수했죠. 네. 샤오미는요, 샤오미 쓰는 폰 쓰는 여자는 중국 여자 아닙니까? 그거는 이제 좀, 네. 아니, 저는 약간 니혼 쪽에 그게 이제, 아, 네.
진짜 김찬호 씨 책임져.
아니, 그러니까 뭐, 나라, 뭐, 국가적인 그런 이제 국제적인 그런 비난 뭐 이런 게 아니라, 네. 그냥 개인적인 그냥 취향이.